처음엔 설렜습니다. 오랜만이었으니까요. 누군가를 기다리는 감정 자체가. 하지만 그녀는 대화를 마치자마자 가방에서 계약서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계약금은 오천만 원이에요. 선생님 서명만 해주세요.
육십육 세 김정호 씨는 그 자리를 조용히 떠났습니다. 그 순간 그의 마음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오늘은 김정호 님이 황혼기에 겪은 아주 특별한 만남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서울 도봉구에 사는 정호님은 육 년 전 아내와 사별한 뒤 혼자 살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눈을 뜨고 혼잣말로 날씨를 확인하고 늘 그랬듯 물 끓는 주전자 소리와 함께 하루를 시작하죠. 그의 하루는 식사, 그리고 생각, 딱 이 세 가지로 구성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그 일상에 예상치 못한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형, 이젠 혼자 있는 거 너무 익숙해지면 안 돼. 진짜 괜찮은 분이야. 딱 한 번만 만나봐. 삼십 년 지기 친구 창수의 권유로 정호님은 소개팅을 수락하게 됩니다. 상대는 오십팔 세 이혼 여성. 사진은 없었지만 성격도 좋고 밝고 따뜻한 사람이라며 창수는 여러 번 강조했죠. 그리고 정호님은 오랜만에 거울 앞에서 머리를 빗었습니다. 셔츠를 꺼내 입고 정장 바지를 다림질했죠. 마치 첫 데이트를 앞둔 청년처럼 그의 얼굴엔 묘한 설렘과 긴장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내가 아직 이런 감정을 느낄 수 있다니 괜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약속 장소인 카페엔 십오 분 먼저 도착했습니다. 메뉴판을 괜히 오래 들여다보고 앉은 자세를 몇 번이나 고쳐 앉았습니다. 그리고 문이 열리며 그녀가 들어왔습니다. 단정한 단발머리, 밝은 자주색 블라우스, 조용한 미소와 함께 다가온 그녀는 생각보다 훨씬 인상이 좋았죠. 첫인사는 어색하지 않았고 대화도 잘 풀렸습니다. 서로의 일상 이야기, 퇴직 이후의 삶, 자녀 이야기도 나누며 따뜻한 분위기가 형성되었죠. 그런데 그 포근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커피잔을 내려놓고 입을 열었습니다.
사실 조금 조심스러운 이야기가 있어요.
정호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중요한 이야기를 꺼내려는 눈빛, 그건 진심의 신호처럼 느껴졌으니까요. 하지만 그녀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정호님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함께 살게 되더라도 각방 생활을 원해요. 서로의 공간은 완전히 분리해야 해요.
자물쇠도 달고 방문 전엔 꼭 노크해야 하고요.
정호님은 순간 멍해졌다고 말했습니다. 요즘 세상에 그런 부부도 있다더라. 이해는 했지만 이건 단순한 프라이버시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같은 집에 살면서도 밥도 따로 먹고 대화도 최소한으로 하자는 분위기였어요. 그건 부부가 아니라 그냥 룸메이트였죠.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정호님은 곧 이어지는 두 번째, 세 번째, 그리고 마지막 조건에서 더 깊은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녀의 첫 번째 요구는 어쩌면 시대의 변화라며 이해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요즘 부부들도 각방 쓰잖아. 서로의 공간을 존중하는 거지. 정호님도 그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 혼자 오래 살았으니 습관이 다르고 개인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지. 그 정도는 받아들일 수 있다고 스스로를 설득했죠. 하지만 그 다음 말은 그의 마음을 한순간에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앞선 말투와는 전혀 다른 들뜬 목소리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김 선생님, 우리도 이제 인생 후반기잖아요. 시간이 너무 빠르니까 남은 삶을 더 의미 있게 보내고 싶어요.
정호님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자 그녀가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랑 한 달 정도 유럽 여행 같이 가는 건 어때요?
처음엔 그 말이 농담처럼 들렸다고 합니다. 한 달, 유럽, 한두 번의 데이트도 없이 아직 상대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한 이 단계에서. 하지만 그녀는 진지했습니다. 오히려 아주 구체적이었죠.
일단 결혼 사진을 여행지에서 미리 찍어두면 좋겠고요. 고급 숙소에서 추억을 쌓고 싶어요. 그게 나중에도 좋은 기억으로 남잖아요.
정호님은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머릿속에 떠오른 건 이상하게도 설렘이었습니다. 그래, 인생에 한 번쯤은 그런 낭만도 필요한 거 아닐까. 여행이란 게 사람을 가깝게 만들어줄 수도 있으니까 그 순간만큼은 마음이 조금 흔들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어지는 말에서 정호님의 마음은 다시 현실로 떨어졌습니다.
아, 근데요. 여행 경비는 선생님이 부담해 주세요. 저는 일정을 꼼꼼하게 준비해 볼게요.
말끝은 부드러웠지만 그 내용은 무게감이 컸습니다. 한 달이라는 시간, 해외라는 공간, 고급 숙소, 결혼사진, 그리고 그 모든 비용을 정호님이 부담하라는 요청. 그녀는 심지어 여행 날짜까지 특정하며 오월쯤이 좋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정호님은 말없이 커피를 한 모금 마셨습니다. 여행이라는 단어가 아직 입 안에 맴도는 동안 그 안에 감춰진 계산이라는 단어도 함께 스며들기 시작했죠. 물론 여행 자체가 싫었던 건 아닙니다. 정호님도 그런 낭만을 꿈꿔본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 뭔가 이상하다는 감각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막 처음 만난 사이인데 여행을 제안하면서 동시에 모든 비용을 맡기다니 이건 진심일까? 아니면 계산일까? 그녀는 여전히 웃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가 정호님에겐 조금 다르게 보였습니다. 그 미소 뒤에 숨어있는 어떤 목적, 어떤 셈법이 은근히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정호님은 결심했습니다. 이 관계를 조금 더 지켜보되 절대로 서두르지 않겠다고. 하지만 그녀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날의 대화는 여행 이야기에서 끝났다면 좋았을 겁니다. 물론 그녀의 모든 비용을 부담해달라는 말이 조금 불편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정호님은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아직 누군가와 함께하는 감정에 자신이 서툴렀던 탓이겠지. 마음을 열기 위해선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겠지. 그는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이며 그 자리에 더 머물렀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입에서 나온 다음 말은 이해나 배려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선생님, 혹시 우리가 결혼하게 되면요. 연금이랑 통장 관리는 제가 맡고 싶어요.
정호님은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매달 용돈을 드릴게요. 그 안에서 필요한 지출만 하시면 되고요. 혹시 더 필요하시면 알아서 벌어서 쓰시는 게 좋겠죠?
그녀는 그 말을 마치 당연한 제안처럼 꺼내놓았습니다. 심지어 말투도 부드러웠습니다. 가벼운 미소까지 지으며 잔을 천천히 들어 올렸죠. 정호님은 순간 숨을 깊이 들이마셔야 했습니다. 이건 뭐지? 지금 나한테 용돈을 주겠다고? 그녀는 말을 이어갔습니다.
제가 재정적인 부분은 좀 꼼꼼한 편이에요. 나이가 들면 판단이 흐려질 수도 있으니까 저처럼 관리 잘하는 사람이 맞는 게 서로에게 편하잖아요.
그 말 속에는 분명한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당신은 이제 누군가에게 모든 걸 맡겨야 하는 사람이다. 정호님은 그 순간 심장이 두 번 뛰었습니다. 분노와 수치, 두 감정이 동시에 밀려왔죠. 그는 자신이 아직 자기 통장 비밀번호도 기억 못하는 그런 나이는 아니라는 걸, 매일 운동하고 책도 읽고 스스로의 삶을 잘 꾸려나가고 있다는 걸 증명이라도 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미 다음 이야기를 꺼내고 있었거든요.
연금도 제가 직접 수령하고 카드도 제가 보관할게요. 필요하신 건 말씀만 주세요.
그게 훨씬 효율적이고 불필요한 낭비도 없어요.
그리고는 규칙이라는 단어까지 꺼냈습니다.
이건 우리가 약속처럼 정해야 해요. 혹시라도 규칙을 어기시면 서로 불편해지잖아요.
정호님은 그 순간 확신했습니다. 이 사람은 지금 나랑 살아가고 싶은 게 아니야. 나를 관리하고 싶어 하는 거야. 자신이 바라던 동반자란 함께 웃고 함께 의지하며 좋은 날엔 손을 맞잡고 힘든 날엔 말없이 등을 내주는 그런 존재였는데 그녀가 원하는 건 운영 가능한 구조 속의 남편이었습니다. 마치 직원에게 업무 지시하듯 생활 규칙을 정하고 지출 한도를 통제하는 구조. 정호님은 이 만남이 어떤 관계로 흘러갈지 선명하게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낭만은 없고 계약만 있는 삶. 그건 그가 그토록 원치 않았던 두 번째 외로움의 형태였습니다. 그날 정호님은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다고 합니다. 내가 사랑을 원한 걸까? 아니면 누군가에게 소속되길 바랐던 걸까? 하지만 그는 아직 모른 채였습니다. 진짜 결정타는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었다는 걸. 그녀는 연금과 통장을 자신에게 맡기겠다고 말한 후에도 전혀 미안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치 정호님이 그렇게 해준 게 당연하다는 듯한 표정이었죠.
선생님, 그게 서로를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괜히 돈 문제로 불편해지고 싶지 않잖아요.
정호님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천천히 시계를 한번 바라보았고 그녀는 그것을 대화의 다음 신호로 받아들였는지 가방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왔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가방 안에서 서류 봉투 하나를 꺼내더니 말없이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여기 한번 봐보세요.
정호님은 그게 뭔지도 모른 채 무의식적으로 손을 뻗었습니다. 봉투를 열자 그 안에는 계약서라는 제목이 적힌 에이사 용지가 차곡차곡 들어 있었습니다.
이건 우리 관계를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한 거예요. 같이 지내기 전에 계약금 오천만 원만 먼저 입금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녀는 그 말조차도 아주 부드럽게 했습니다.
혹시 계약이 성사되지 않으면 일부만 환불되는데요. 분할 납부 시엔 이자가 붙는 조건도 있어요. 쭉 읽어보시고 서명해 주시면 돼요.
그녀는 정호님 앞에서 계약서를 한 장 한 장 넘기며 조목조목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숙박, 관련 조항, 재정 분배, 계약, 기간, 파기 시 조건, 마치 투자 설명회를 듣는 기분이었습니다. 그 순간 정호님은 정신이 또렷해졌다고 말합니다. 이건 사랑이 아니야. 이건 인연이 아니야. 이건 거래야. 주변은 조용했지만 정호님의 가슴 속에선 무언가 쿵 하고 내려앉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는 손끝으로 계약서를 다시 봉투에 넣고 말없이 가방 옆에 놓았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죄송하지만 오늘은 이만 일어나야겠습니다.
그녀는 살짝 당황한 듯한 표정을 지었지만 억지로 미소를 유지하려 애썼습니다.
어, 혹시 부담스러우셨다면 죄송해요. 저는 오히려 이게 더 신뢰를 쌓는 방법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정호님은 고개를 조용히 숙이고 말했습니다.
아니요, 오히려 잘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저한테 지금 꼭 필요한 게 뭔지, 그리고 제가 원하지 않는 게 뭔지도요.
그는 카페 문을 조용히 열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밖은 차가운 겨울바람이 불고 있었지만 그의 마음은 오히려 가벼웠다고 했습니다. 그날 밤 정호님은 오랜만에 아무 생각 없이 푹 잠들었다고 합니다. 계약서 한 장 덕분에 자신이 얼마나 중요한 걸 놓치고 있었는지 정확히 깨달았기 때문이죠. 그는 다시 혼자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외로운 혼자가 아니라 스스로 선택한 평온한 혼자였습니다. 그리고 정호님은 그날 이후 마음속에 이 한마디를 꼭 새겨두었다고 합니다. 인연은 계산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쌓아가는 거야. 정호님은 그날 이후 다시 혼자 남겨졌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외롭지 않았습니다. 차가운 바람을 맞으며 걷던 길, 잠시 들른 공원 벤치에서 어깨를 맞대고 앉아있는 노부부를 봤을 때 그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그들은 말없이 앉아 있었지만 눈빛만으로도 편안한 기운이 오갔고 서로에게 아무것도 강요하지 않는 진짜 동반자의 모습처럼 느껴졌죠. 결국 결혼이든 재혼이든 저런 모습이 제일 아름다운 거지. 정우님은 그날 이후 자신의 이야기를 창수에게 들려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만 겪은 일은 아닐 거야. 나처럼 설렜다가 무너진 사람 분명히 또 있겠지. 그 예상은 놀랍도록 정확했습니다. 사례 일. 생활비를 반복적으로 요구받은 칠십 대 김모 씨. 칠십 대 초반의 김모 씨는 은퇴 후 온라인 모임에서 자신보다 열다섯 살 어린 여성과 인연을 맺었습니다. 그녀는 밝고 유쾌했고 처음엔 작은 일상 메시지들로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었죠. 그렇게 몇 달간 연락을 이어가며 김 씨는 점점 더 마음을 열었습니다. 매일 아침이면 그녀에게 안부를 묻고 밤에는 서로의 사진을 주고받았죠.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조심스럽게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사실 요즘 너무 힘들어요. 아르바이트도 끊기고 생활비가 부족해서.
김 씨는 망설이다가 조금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소액, 그 다음엔 조금만 더라는 요청. 그녀는 눈물 섞인 목소리로 말하곤 했습니다.
정말 창피한 부탁인 거 알아요. 근데 이번만 마지막이에요.
김 씨는 그 말을 믿었습니다. 도움을 줄수록 관계는 더 깊어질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만남은 계속 미뤄졌고 실제 얼굴은 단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회사 일이 생겼어요. 친척이 갑자기 입원해서.
이유는 많았고 결국 지인에게 알아본 결과 그녀는 동시에 여러 남성에게 비슷한 방식으로 돈을 요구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김 씨는 말했습니다.
내가 사랑을 줬다고 생각했는데 상대는 나를 그냥 지갑으로 본 거였더라고요.
사례 이. 함께하는 취미를 강제로 요구받은 육십 대 박모 씨. 박모 씨는 육십칠 세 아내와 사별한 후 동네 커뮤니티 모임에서 한 여성과 가까워졌습니다. 그녀는 등산을 좋아했는데 늘 함께 산에 가자고 요청했습니다. 처음엔 박 씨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오랜만에 함께 움직이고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녀의 요구는 강요로 바뀌었습니다.
우리 부부가 되려면 같이 땀 흘려야죠. 다른 약속보다 등산 모임이 우선이잖아요.
심지어 박 씨에게 직장 스케줄을 바꾸라고 하기도 했고 모임에 불참하면 서운함을 넘은 비난도 했습니다. 박 씨는 점점 그 관계에서 자유를 잃어간다고 느꼈습니다. 결국 그는 말없이 그녀와의 연락을 끊었습니다. 늦은 나이에 만나는 인연은 서로를 억누르는 게 아니라 지지해주는 관계여야 한다는 걸 그제야 깨달았죠. 정호님의 사례처럼 황혼기의 만남에는 때때로 설렘 뒤에 숨어있는 현실이 찾아옵니다. 외롭고 간절할수록 조금만 따뜻하게 대해주는 사람에게 너무 빨리 마음을 열게 되기도 하죠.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마음을 여는 건 선택이지만 상처는 오래 남는다는 사실입니다. 황혼기의 사랑이 우리 삶을 빛나게 만들 수도 있지만 잘못된 만남은 오히려 더 깊은 외로움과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천천히, 아주 천천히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이 가장 안전하고 따뜻한 길이 됩니다. 황혼기의 사랑, 그건 어쩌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조심스러우면서도 가장 간절한 감정일지 모릅니다. 어린 시절엔 사랑이란 그저 설렘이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설렘 뒤에 책임이 있고 현실이 있고 때로는 상처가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사랑이 아니라 동반자를 원하게 됩니다. 정호님도 그랬습니다. 그는 다시 누군가와 웃고 기대고 늦은 밤 함께 같은 소파에 앉아 그저 조용히 드라마를 보는 그런 따뜻한 일상을 꿈꿨습니다. 그건 호화로운 것도 아니었고 화려한 낭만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 그런데 우리가 황혼기에 인연을 만날 때 흔히 놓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서두름입니다. 외로움이 커질수록 사람은 쉽게 기대게 됩니다. 조금만 친절해도 조금만 따뜻한 말 한마디에 자신을 쉽게 열어주곤 하죠. 하지만 마음을 여는 것만큼이나 천천히 조심스럽게 열어야 할 것이 바로 인연이라는 사실, 그걸 잊으면 안 됩니다. 정호님은 말했습니다.
사람은 만나봐야 안다는 말, 이 나이 돼서 더 실감했어요. 눈빛, 말투, 대화 주제 시간이 지나야 드러나는 진심이 있더라고요.
그는 이제 사람을 만날 때 먼저 확인하는 세 가지 기준이 생겼다고 합니다. 첫째, 내 삶을 존중해 주는가. 상대가 아무리 매력적이어도 나의 생활 방식, 나의 가치관을 무시하거나 바꾸려 한다면 그건 함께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둘째, 조건이 아닌 사람을 보는가. 연금이 얼마인지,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무엇인지 그런 걸 먼저 묻는 사람은 결국 나보다 조건을 본다는 뜻입니다. 정호님은 이제 조건이 아닌 나라는 사람을 봐주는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다고 말합니다. 셋째, 함께 늙어갈 수 있는 사람인가. 지금은 예쁘고 젊어 보일지 몰라도 오 년, 십 년 후 서로 병원 데려다 줄 수 있는 사람인가? 내 기침 소리에 같이 일어나 줄 수 있는 사람인가? 사랑은 결국 함께 늙어가는 거더라고요. 황혼기엔 외로움보다 더 두려운 것이 있습니다. 그건 잘못된 만남입니다. 그 만남은 자존심을 무너뜨리고 자신감을 깎아내리고 평온했던 노후를 흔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혼자일 때도 괜찮은 사람과 만나야 한다는 것. 내가 혼자 있어도 불안하지 않은 사람, 내 시간을 뺏지 않고 함께 나눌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났을 때 비로소 황혼기의 사랑은 진짜 축복이 됩니다. 혹시 지금 혼자이신가요? 때때로 외롭고 공허함이 밀려오시나요? 그렇다면 괜찮습니다. 그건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중요한 건 그 외로움 때문에 자신을 무리하게 내어주지 않는 것, 그 공허함을 누군가로 급히 채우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인연은 기다릴 줄 아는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마음이 준비된 사람에게 다가옵니다. 사랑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을 지켜낼 지혜는 연륜이 만들어줍니다. 그러니 당신의 진심을 누군가가 언젠가 반드시 알아봐 줄 거라는 걸 믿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 인연이 다가왔을 때 따뜻한 마음과 열린 자세로 그를 맞아준다면 그 이후의 날들은 지금보다 훨씬 더 반짝이게 될 겁니다. 황혼기의 사랑은 젊은 날의 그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그땐 심장이 먼저 뛰었고 이유 없이 설레고 그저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이젠 사랑이란 이름 아래 서로의 삶을 존중해야 하고 상대의 세계를 이해할 줄 알아야 하며 무엇보다 함께 버틸 줄 아는 마음을 가진 사람을 찾아야 하니까요. 정호님의 이야기는 그런 의미에서 아주 특별했습니다. 그는 늦은 나이에 다시 설렘을 느꼈고 기대를 품었고 진심을 담아 다가섰습니다. 그리고 그 설렘이 현실의 벽 앞에서 산산이 부서지는 순간 그는 침묵 대신 스스로를 지키는 선택을 했습니다. 사랑은 누군가에게 기대는 게 아니라 함께 버텨주는 거라는 걸 그날 깨달았어요. 그의 이 말은 황혼기를 살아가는 많은 분들에게 작은 위로가 되어줄 수 있지 않을까요? 혼자라는 이유로 누군가에게 급히 매달릴 필요 없습니다. 외롭다고 해서 모든 조건을 받아들일 필요도 없습니다. 진짜 동반자란 지갑을 여는 사람이 아니라 마음을 여는 사람입니다. 조건 없이, 계산 없이 서로의 삶을 조용히 끌어안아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나기 위해선 기다림이 필요하고 내 자신이 먼저 따뜻한 사람이 되는 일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정호님은 말했습니다. 그날 이후 누군가를 꼭 만나야겠다는 조급한 생각이 사라졌다고요. 대신 그는 동네 공원을 산책하며 가끔씩 마주치는 노부부를 보며 작은 희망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냥 그 사람의 옆에 조용히 앉아 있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그리워요. 말 없어도 편안한 그런 인연. 혹시 지금 혼자라고 느끼시나요? 아무도 내 마음을 이해해주지 않는다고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이 말만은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사랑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진심을 담은 만남은 언제든 누구에게든 다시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 인연이 다가왔을 때 미리 준비된 따뜻한 마음으로 자신 있게 맞아주세요. 그리고 그 사람과 함께 걷는 인생의 후반전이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빛을 띠게 될 겁니다. 이야기를 끝맺으며 여러분의 마음에도 작은 울림이 전해졌기를 바랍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도 누군가와의 인연을 기다리고 있다면 당신의 진심을 알아보고 조용히 손 내밀어줄 사람은 분명 어딘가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 조금만 더 마음을 따뜻하게 지켜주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사랑은 나이가 아니라 마음의 온도로 완성됩니다. 황혼기의 당신에게도 분명 다시 꽃이 피는 봄이 올 것입니다.